오케이 okay, 계속 할게요. 자, exploring the technology and its applications. 자, 뭐 살펴보는 거요 exploring은 탐험하다 뭐 이런 뜻인데 살펴보는 겁니다. 그 기술 그리고 그것의 활용, application, 뭐 응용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술과 활용을 탐험하기. Noise c a n c e l 지 i n g technology is not only used in music devices. 예, 뭐 원래 not only 버도스 하는데 그냥 여기는 그것만 고급, 사용되는 건 아닙니다. 이런 거네요. 자, 예, 노이즈 캔슬링 기술은 not only, is not only used. 사용되는 건 아닙니다. 예, 음악 장비에서만. 됐죠? 음악 장비에서만 쓰는 게 아니야. 그걸 응용한다는 거죠. 활용하고. 여기저기 딴 데도 쓰는 거예요. Other fields also take advantage of this technology, such as ticket offices at tourist attractions, which are often very noisy. 예. Yeah. 다른 영역, 다른 필드, 다른 분야. 뭐라고 해석하셔도 상관없어요. 다른 분야에서도 또한 take advantage of. 이거 무슨 말이야? use 라는 단어랑 사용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take advantage of. 표현 알아두세요. 자, 예. 다른 영역에서도 또한 사용합니다. 이 기술을 이 기술을 또 사용해요. such as 예를 들면 티켓 오피스 at tourist attraction. 예, 관광지. 예. 그냥 투, tourist attraction 관광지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관광지에 있는 티켓 오피스. 예, 그 뭐야? 몇표원몇표점뭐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예. 아무튼 티켓 오피스에서 사용이 됩니다. 위치 이것들은 아 베리 노이즈 오픈 베리 노이즈 되게 시끄럽거든요. 여기 위치는 뭘 나타내는 거냐? 예, 오피시스를 나타내는 겁니다. 예. 티켓 오피스들이 엄청 베리 시끄럽거든요. 예. 물론 대수로 바꾸셔도 돼요. 예, 사람들 많으니까 되게 시끄럽다고요. 예. 자, 마이크로폰 사이언스 통드 인 ticket offices to detect external noise and an opposite sound wave is generated and transmitted through a speaker, enabling the ticket agent to hear the customer's voice clearly. 예, 안에서 표 판매하시는 분들이 잘못 들을까봐 일단 첫 번째, 마이크가 i n s t a l l 설치가 됩니다. 됐죠? 장착이 돼요, 마이크가. 이 음. 수동태예요. 어디에? In ticket office. 그예매표 소에 예, 설치가 돼요. To detect 감지하기 위해서 얘도 부사적용법예 감지하기 위해서 외부 소음을 감지하려고 예 이게 설치가 돼요. 그리고는 opposite sound waves is 그러면 그게 설치가 됐으면 감지가 됐으면 반대 소리가 opposite sound가 sound wave가 is generated 만들어집니다 수동태 그 다음에 transmitted 예, 전달됩니다. 해서 똑같이 이렇게 변결이 되어 있습니다. 됐죠? 만들어지고 전달됩니다. Through a speaker. 예. 스피커를 통해서, 이거 말하는 사람이란 뜻이 아니라 진짜 스피커를 통해서 반대 소리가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i n a e r bling. 예. 자, ing 쓴거 봐주시고요. 얘를 동사 위치로 놓고 본다면, 동사, 명사, to, O형식이에요. 됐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티켓 오 에이전트가 듣게 만들면서, 이런 뜻이에요. 됐죠? 티켓 판매원이 듣게 만들어요. 거를 The customer's voice clearly. 예, 고객의 목소리를 명확하게 듣게 만들면서. 라는 개념입니다. O형식으로. 그래서 여기 to hear, 예, 쓴 것도 봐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예요. 티켓 오피스. 됐죠? 티켓 오피스. 자, 두 번째 케이스 another area. 다른 영역, 이니치라고 돼 있어요. 전치사 관계대명사하고 외어로 바쓸수 있습니다. 예. Yeah. another area in its t e c h n o l o g i s used to is drive through fast food restaurant s and coffee shops. 예. Yeah. 다른 영역, 다른 분야. 그게 어디냐면 이 기술이 사용되는 수동태 썼어요. 수동태 is used. 근데 재밌는 게 여기서부터 i 이니치 여기까지 요렇게 에어리어를 설명하는 말이다 보니까 어느 대 에어리어의 동사가 여기 나왔어. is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is냐 아냐뭐 이런 거할 수도 있고 뭐 to be 뭐 이런 거쓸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 is used to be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누나 되게 까갈 거야. 됐죠. 요 자리 확인해주세요. 예, 이 기술이 사용되는 다른 영역은 드라이브스루 패스트푸드 레스토랑과 커피숍입니다 아시겠죠? 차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주문해가지고 바로 받는데 있죠. 드라이브스루. 예, 다 아실테지만. 예, 그렇습니다. 됐죠? 자, they use noise-canceling headset to improve communication between employees and customers by eliminating vehicle noise. 그들은 사용합니다. noise-canceling headset을 사용합니다. 여기 직원들 얘기하는 거예요. 직원들. 직원들이나 아니면 레스토랑이나 샵을 얘기하는 거죠. 예. noise-canceling headset을 사용합니다. to improve. 향상시키기 위해서 얘도 부사적 용법. 예. 소통을 향상시키려고 커뮤니케이션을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임플로이 직원과 and customer 고객들 사이에 소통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 헤드셋을 사용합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제거함으로써 됐죠? Eliminating 제거함으로써 beak noise beak 그 자동차 소리 자동차 소리가 계속 날 거니까 엔진 안 끄고 주문하는 거니까 됐죠? 그래서 그 소리를 없애려고 noise c a n c e l i n g 커뮤니, 어, 아, 헤드셋을 사용을 합니다. 됐나요? 예. 계속 갈게요. 어? 예. 자, these noise-canceling headset help drives or employees take other orders accurately. 예. 여기도, 예. O형식으로 help, 명사, take가 다이아몬드 자리. 근데 help는 사역동사라 이 자리에 t o 를 쓰지 않습니다. so to take라고 쓰면 틀립니다. 아, 아 잠깐만. h e l 니까헬프는 to를 사용해도 됩니다. 예, 미안해요. 예. 잠깐 해브랑 헷갈렸어. 예, 여기 to take도 가능합니다. 해석을 해 보면 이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이 돕습니다. 만듭니다. 뭐를? 드라이브스루인플로이 예, 고 직원들이 테이크오 e r 주문을 받게 만듭니다. 됐어요? 테이크 e r 그러면 주문 받다니까 받는 거니까. 어떻게 accurately 정확하게 주문을 받게 만듭니다. 됐죠? 여기는 두 번째 예예요. 드라이브 스루. 예, 두 번째 예를 한 거고. 자, 자, the same technology is also used for cars. 예, 세 번째 얘가 나오네요. Whose audio system generates waves to cancel out unpleasant sounds such as engine, wind, and road noise. 예, 똑같은 기술이 is also used, a l s 기타, 여기 또한 사용이 됩니다. 자동차에도 해놓고 관계사 특이한 거 하나 썼죠. Whose 잘 보셔야 돼요. 여기다 위치 쓰면 안 돼요. 후즈오디 o 그 차의 오디오 시스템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뭐를 웨이브 파동을 만들어 음파를뭐 하는 거? To cancel out 예그 그것의 오디오 시스템이 파동을 만드는 겁니다. 무슨 파동? Cancel out 하는 파동 예. 뭐 이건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셔도 돼요. 예. 없애는 파동을 만들어 내는 근데, 근데 부사적으로 볼게요. 예. 예. unpleasant sound. 예. 원하지 않는 소리를 제거하기 위해서 자동차의 오디오 시스템이 파동을 만들어 냅니다. 어떤 소리냐면 서치하지 엔진이나 바람이나 아니면 길리에서 나는 소리들을 없애기, 없애기 위해서 파동을 만들어내는 자동차에서도 활용이 됩니다. 자, thanks to. 아시죠? 뭐뭐 덕분에 라는 표현입니다. 뭐뭐 덕분에. Noise canceling device들 덕분에. It is possible for drivers to focus on driving without being disturbed by distracing noises. Yeah. 아무튼 요 장비 덕분에 그게 가능해졌습니다. 가주어예요. 뜻없어요. 뭐가 for drivers 요렇게 쓰면 얘가 의미상의 주어. 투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뭐가 가능해졌냐면 운전자들이 to 다음이 여기가 진주어. 운전자들이 집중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됐죠? 뭐에 집중해요? 드라이빙. 운전하는데 집중하는 게 가능해졌어요. Without being disturbed. 여기도 수동태 동명사를 같이 쓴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여기다 만약에 disturbing 이냐고 물어보면 yeah, yeah. disturbing 이냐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하셔야 됩니다. By distracting by i-n-g 다시 썼죠. 이거 뭐였지? Yeah. 분산시킴으로써 예 노이즈를 분산 시킴으로써 예 그러니까 이 분산시킨다는 노이즈에 디스트랙팅 예, 그 뭐, 뭐라고 분산되면서 분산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여기는 바이 ING로 보시면 안 되고요 그냥 수동태 뒤에 있는 바이고 그리고 이게 예막 신경을 거스르는 소음에 의해서 분산되지 않은 채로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어요 됐죠? 바이안지로 네. 보지 마세요. 어찌 됐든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됐죠? 예. 자 문법적인 거랑 저거 좀 같이 볼게요. 문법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첫 번째 여기는 이제 위치 관계대명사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확인하시고. 수동태, 아, installed, 수동태, 부사적 용법, to detect, is generated, transmitted, 둘다 수동태로 쓴 겁니다. e n v b l i n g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ing 붙이는 거꼭 들으시고, i n a b l e 부터 시작해서 to here, 여기까지, O형식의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예, to here, 봐야 되고요 run out of area 해서 in each, 전치사 관계대명사 쓴 거, where로 바꿀 수 있다. 그 다음에, is used, 송태 쓴 거. 그리고, another area의 동사가 여기 is로 쓰였다. to improve, 예, 부사적 용법. by ing, eliminating, 예, 단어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 help 다음에, take, 예, 여기는 뭐, to 다 가능하다. to take, take 다 가능하구요. is also used, 확인하시고, to cancel, 예, 부사적 용법. 그 다음에, it is possible for drive to focus on driving. 뭐, 요 정도까지 봐주셔야 합니다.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있는 거. 그 다음에, being disturbed. 여기는 without 다음에, 예, 수동태를 써야 됐기 때문에, disturbing이 아니라, being disturbed 가 사용됐다. 요 정도 보시면 돼요. 문법 낼게꽤 많네요. 자, 어휘는요, 어휘는, 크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Take advantage of, use. 예, 요거, 확인하시면 되고요그 다음에, 예, 여기 improve. 예, 커뮤니케이션을 향상시킨다. 예. Eliminating. 예, vehicle noise를 없애는 거니까, 여기, 봐주시면 되고. 예. to cancel out, thanks to. 예. 예. 뭐 distracting. 뭐, 요 정도의 단어만 확인하시면 될것같요 오케이. 자. 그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구조 구조상에 뭐 문제가 나오고 뭐 이러진 않을 것 같은데 아까 처음에 얘기를 한 것처럼 예, 그냥 어떤 얘기를 하나 하고 그다음에 세 가지 예를 든 겁니다. 예, 하나는 예, 티켓 박스, 두 번째는 드라이브스, 루세 번째는 그냥 자동차. 이렇게 하고 결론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되는데 굳이 순서대로 얘기를 하자면 아더필드가 처음이었고요. 예, 첫 번째로 아더필드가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어나더 에어리어. 예, 두 번째가 이렇게돼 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가 예. e 더 세임 테크놀로지 요렇게 해서 세 군데로 갈리는 거는 봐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 day라던가, these, noise canceling이라던가, 뭐, 이런 것, 이런 포인트들이 있어요. 이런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뭐 삽입 문장이나, 요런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삽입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순서 바뀌면 안 되나요? 예, 당연히 안 돼요. 어나드 때문에 안 되고요. 더 h e same t e c 뭐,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게 붙어 있어서, 순서는 바뀌면 안 됩니다. 됐죠?